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제가 좋아하는 카페에 나와 있는데 오늘도 이별 극복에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서 <clears throat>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여러분 좀 음성이 잘 나오는지 잘 모르겠는데 최대한 좀 발음을 좋게 해보겠습니다. 오늘 교보문고에서 책을 한 권 샀습니다. 사실 좀 마음이 아프고 힘들 때는 어떤 일에 좀 집중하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도 책에 좀 관심이 있거나 하시면 책을 좀 한 권 사서 집중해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기록을 하면서 읽으면은 더 기억에도 잘 남고 이제 뭐 두뇌 활동에도 좋기 때문에 조금 우울감을 덜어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독서 이외에도 하고 계시는 공부가 있다고 하면 시간을 좀 정해서 스터디 카페를 가거나 집중할 수 있는 공간에서 집중해서 공부를 하고 또 필기도 같이 하시면은 조금 우울한 기분을 조금 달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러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